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일월 십육일 더블유케이비엘 농구경기 분석 비엠케이 썸 대 삼성생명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조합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비엠케이 썸 대 삼성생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 같은 경우 휴식기를 맞이한 첫 경기 우리은행의 개박살이 났습니다. 특히나 상대가 박혜진과 최이샘 등 핵심 선수 두 명이 빠진 경기였음에도 꾸준히 십 점 차 이상으로 끌려다닌 경기였다라는 거, 진안과 김단비의 수비에 고전했고 이소희 또한 박지영과 나윤정 등의 끈질긴 수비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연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 승리가 간절한 부분, 안방에서 분위기 다 잡고 가야 되는 비엠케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삼성생명 같은 경우 리그 이 위지만 시즌 최악의 위기의 상황에 맞닥뜨렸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나란히 선발 백코트로 출전한 이주연과 키에나 스미스가 최소 육 개월 이상의 재활이 필요한 큰 부상을 당하면 남은 시즌에 나설 수 없다라는 거, 어린 선수들에게 충분히 기회를 주는 임근배 감독이기에 신이슬과 조수아, 이명관 등이 많은 경험을 했다고는 하지만 주전 백코트의 공백은 크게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배윤과 강유림 등 올스타전에 나선 프론트코트의 활약이 절실한 상황. 자, 스미스와 이주연은 올 시즌 삼성생명의 핵심 선수입니다. 이 두 선수가 나가리 된 상황에서 과연 삼성이 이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두 팀 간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같은 경우 김단비와 조수아 등 출전 시간이 길어지겠지만 앞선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운반할 선수가 없다라는 거, 배윤이 개인 영향력 기대만으로 걸겠지만 김한별과 지난해 썸의 빅맨진은 쉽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의 열세가 없을 이소희의 득점 또한 기대가 되는 홈팀인 비엔케이 썸이 좀 더 주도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것이라 보이며 왕선생은 이 경기 비엔케이 썸 승을 말씀드리며 핸디 언오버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